안녕하세요. 논리와비판 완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 저번 시간에 제가 강조했었죠. 시간을 지배하기 위해서, 시간을 관리하기 위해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문제 선별하기를 통해서 해야 된다. 그렇다면 이 문제 선별하기는 어떻게 하는 건지, 여러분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앞서 강조했습니다. 문제 선별하기. 선별이란 과연 무엇이고 어떠한 것을 선별할 것인가, 어떻게 선별할 것인가. 자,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일단은 여러분이 자료 해석에서 사용하는 기본적인 사항은 알고 계셔야 돼요. 용어가 됐든 아니면 자료 해석 계산이나 이런 스킬이 됐든 아니면 각종 함정이 됐든, 즉 어떠한 문제를 출제자가 요구하는 방식으로 풀 수 있는 정도의 안목과 실력을 갖춘 상태에서 선별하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요거를 하기 위해서 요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뭐 시중에 있는 여러 가지 기본서 아니면 저희 쓸모 PSAT 기본서를 보셔도 요거는 제가 정리를 따로 다 해놨어요. 잘 해놨습니다. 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요거를 기본적으로 충분히 여러분이 학습을 하시고 실전 문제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갖춰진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출문제를 본격적으로 풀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사용했던 용어나 스킬들을 사용해서 기출문제를 풀어봅니다. 요거를 어느 정도 풀어보는지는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세 번째, 이 기출문제를 푼 다음에 각 문제별로 짧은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 그 다음에 적정 시간 2분이죠. 2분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문제, 아니면 시간은 걸리지만 뭐 3분, 4분 걸리긴 하지만 풀면은 그래도 맞출 수 있는 문제, 아니면 시간을 정말 정말 많이 필요로 하는 문제, 그리고 틀릴 확률이 좀 그래도 좀 높은 문제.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제 이해도 안 되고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시작조차 접근이 어려운 문제들, 이런 게 유형별로 여러분이 이제 걸러질 거예요. 유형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나눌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실수 단일, 실수 복수, 비율 단일, 비율 복수, 지수 자료, 이렇게 여러 가지 한 12가지로 제가 유형을 기본서에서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해놓은 다음에 각각의 유형에 따라서 어디에 속하는지를 여러분 자체가 선별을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각자가 가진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스스로의 그런 능력에 따라서 이 실전 시험 문제가 어디에 속하는지 바뀌게 서로 다르게 되거든요. 여기에 속하는 문제가 뭐 B라는 사람한테는 여기에 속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각자의 구분에 따라서 이러한 시험 문제들이 어디에 속하는지를 스스로가 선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좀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료 해석에서 분명히 사용되고 등장하고 있는 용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빠른 계산 아니면 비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적용해야 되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기본적으로 학습이 되어 있어야 실전 시험에서 여러분이 그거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따라서 이 문제를 먼저 선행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 선별을 이렇게 제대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료 해석에서 어떠한 문제가 출제되는지 알고 어떠한 문제 스킬이 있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된다. 자, 두 번째. 그런 다음에 기출문제를 풀어봅니다. 순서는 민간 경력자, 아무래도 5급보다는 얘가 더 쉽잖아요. 얘가 더 이지하니까 민간 경력자 먼저 푸시고요. 그 다음에 5급 공채 기출문제도 푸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7급 총평, 모의평가 문제 총평을 했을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난이도 자체는 5급 공채보다는 낮긴 하지만 학습 수준이나 문제풀이 스킬, 그 다음에 문제를 보는 능력, 시각 등은 5급 공채 수준에 올라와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는 정도의 문제가 모의평가에서 출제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내가 실제 시험장을 가는데 딱 그 수준에 맞춰서 공부하시는 분과 이 수준보다 한 단계 높은 정도의 공부까지 해서 문제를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푸시는 분, 자, 두 명의 학생이 있을 때 누가 과연 실제 시험장에서 점수가 높을까요? 그렇죠. 당연히 내가 보는 시험의 난이도보다 조금 높은 정도의 수준의 공부를 하신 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5급 공채 기출문제까지도 여러분은 푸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문제를 풀긴 푸는데 어느 정도까지 풀어야 되나요? 기출문제 풀이 연습은 최소한 3번 이상, 저는 뭐 5번 이상도 반복해서 풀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이렇게 풀어야 되냐면은 그렇게 풀어야만 처음에 풀었을 때는 내가 아 이거 좀 어려운 문제인데 라고 했던 것들이 반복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아 이러한 문제는 이러한 식의 접근 방법이 통해서 풀어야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그리고 내가 그거를 손이 됐든 눈이 됐든 아무튼 풀기만 하면은 맞출 수 있어. 이게 적응이 되는 그런 반복 횟수가 최소 3번이라는 얘기예요. 많이 풀면 풀수록 좋겠죠. 최소한 이 정도는 풀어야 문제를 선별할 수 있는 안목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기출문제는 어느 정도까지 봐야 될까요? 적어도 제가 PSAT 시작된 지가 14년 뭐 이렇게 됩니다. 14년 정도 됐는데 그 중에서 최근 5년치 한 제가 21년이니까 뭐 15년, 16년 요 이후부터 치러진 그런 기출문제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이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 모든 기출문제가요, 그 이전에 시행됐던 기출문제의 아이디어나 핵심사항, 그 다음에 요구했던 문제 수준, 풀이 수준을 담고 그거를 발전시킨 형태가 그 다음 연도에 출제가 됐기 때문에 최근 5년 정도만 풀어도 그 이전에 출제됐던 문제까지 어느 정도 여러분이 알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와요. 근데 최근 5년 내를 풀라는 이유는 이 5년 내를 풀어봐야 향후에 출제되어 있는 문제가 어떠한 핵심을 더 담고 어떻게 발전될 것인지를 여러분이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5년 내에 치러진 기출문제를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민간 경력자 5급 공채 다 봤어요. 3번 이상 반복해서 풀어봤고요. 그랬는데 시험 올해 같은 경우에 7월 10일이 한 20일, 한 달 가까이 남았는데 그럼 남는 시간 동안 뭐 하는 게 좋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시중에 나오는 모의고사 문제가 됐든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 어느 정도 정돈된 문제인 입법고시 문제까지 보는 것 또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강사분들에 따라서 입법고시 문제를 보지 말라는 분들도 계세요. 왜 그러냐면 입법고시 문제는 특히나 자료 같은 경우에는 PSAT 5급 공채보다 자료의 길이가 좀 더 길고요. 그 다음에 양도 조금 많습니다. 그리고 숫자 자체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숫자를 여러분한테 드리기보다는 조금 애매한, 그러니까 약간 복잡하고 조금 지저분한 그런 숫자들이 자료가 제시가 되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어찌됐거나 담고 있는 아이디어와 문제풀이 스킬 자체는 5급 공채나 입법고시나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입법고시까지 보시면 조금 더 7급 시험장 가셔서 여유 있게 문제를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각이 키워질 거다. 따라서 입법고시 문제까지 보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 아까 5개로 구분을 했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면은 본인에 따라서 자주 틀리는 유형의 문제, 아니면 어려운 문제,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는 문제 유형이 걸러지게 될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하는 문제가 어디에 있었냐? 보통 보고서 문제. 보고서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자료와 그래프를 일일이 다 확인을 해서 1대1 대응을 해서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지만 뭐 풀면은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여기에 속하죠. 아니면 계산형 문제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어떠한 뭐 시간이나 뭐 요금을 계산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은 일일이 다 계산을 해줘야 되잖아요. 주어져 있는 정보 다 적용을 해서. 이거는 시간 뭐 30초 안에 풀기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 그래서 계산형 문제는 저는 시간을 좀 많이 필요로 하는 문제에 좀 뺐고요. 그 다음에 문제 이해 또는 접근이 어려운 문제는 여러분이 뭐 고전, 그러니까 좀 익숙하지 않은 단어나 고전적인 그러한 자료들이 출제가 되는 경우, 아니면 본인이 조금 이해하기 보자마자 좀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있거든요. 이런 문제들을 좀 뒤로 이런 스타일로 제가 구분을 좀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각자에 따라서 다릅니다.
어찌됐거나 연습 과정에서 이러한 거를 선별하는 안목을 키워주셔야만 여러분이 실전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문제는 모두 순서대로 풀 필요는 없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1번부터 40번까지 있지만 중간중간 어려운 거 이런 것들을 다 걸러내서 앞에 있는 세 가지 유형부터 먼저 풀어서 시간을 세이브해서 마지막 남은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남기는 그런 스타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쉽다고 판단한 유형, 어렵다고 판단한 유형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앞서서 말씀 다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각자 각자 스스로 풀어보고 완벽하게 분석을 하셔서 그거를 여러분 나름대로 스타일을 나눠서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스스로 풀어보고 완벽하게 문제 푸신 다음에 각자 구분한 후 실제 시험 문제도 선별해서 풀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최고고 최선의 시험 공부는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정복하는 것에 있습니다. 어떻게 푸는다. 자, 이 문제 어떻게 풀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러한 문제들은 무엇을 이용하는 사항이 출제가 됐었고, 어떠한 자료, 표나 그림들이 어떠한 구성에 따라서 정리가 되어 있는 표들이 등장을 했어. 그러면 이러한 구성의 표에서는 어떠한 선지들이 등장을 해. 무엇을 나한테 물어봐. 이러한 원리들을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뭐가 되냐면 실전에서 새로운 문제를, 처음 보는 문제를 접했을 때 여러분이 아무 어려움 없이 자신 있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기출문제 완벽하게 분석하는 거 여러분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